태풍이 와도 해가 뜬다. 풍수해 보험. 자, 풍수해 보험입니다. 여러분, 풍수해 보험들 가입하세요. 저기 사장님, 이거 저 풍수해 피해 보상해주는 풍수해 보험이 나왔어. 이거 가입하세요.
아이, 지금 수해복구하느라 바빠 죽겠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거 가입하셔야 돼, 풍수해 보험.
아니, 나 이런 거 안 해요.
아이고 참, 사장님, 나 그러면 여기 앉아서 노래 한 곡만 부르고 가도 돼요? 노래가 하고 싶네.
예, 그러세요.
아이, 고마워요. 나 노래 한 곡만 하고 갈게. 예. 아. 둔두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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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두단다. 하늘에 날린 한방에 날린 내 재산 날린 내 가게는 잠긴 풍수해 보험 없으면 그때 내가 빈손이 되는 거야. 남일이라고 생각하다 큰일 나요. 가입과 미가입은 한 끝인데 내 속을 태워 그땐 후회해도 늦은 거야.
그럼 뭐 방법이 있는 거예요?
풍수해보험 요거 저거 이거 저거 다 보상해주는 풍수해보험, 정부에서 보험료를 지원해주는 풍수해보험 가입만 하면 끝났다.
이거 어떻게 가입하는 거예요?
풍수해보험 많이 궁금하셨죠? 국민의 버팀목이 되는 풍수해보험, 제가 지금부터 핵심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저희 같은 소상공인도 이 풍수해보험 가입할 수 있나요?
네, 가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부가 총 보험료의 20% 아니죠, 50% 아닙니다. 무려 70%나 지원을 해줍니다. 계약자가 납입할 총 보험료의 30%만 부담을 하시면 됩니다.
30%만 내면 그 침수 피해 입은 가전제품도 재고자산도 다 보상해 준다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그럼 폭우나 지진 때문에 벽지랑 바닥재가 망가져도 다 보상받을 수 있는 건가요? 아, 여기 상가 주인도 그 건물 망가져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에요.
물론입니다. 풍수해보험은 상가 소유자와 세입자 모두 가입이 가능합니다. 상가 소유자는 건물과 시설, 재고자산에 대해 가입이 가능하고 세입자는 시설과 재고자산에 대해 가입이 가능합니다.
아, 그래도 이 연간 보험료를 단돈 몇만 원만 내는 건데 보상 별로 안 해주는 거 아니에요?
그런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상가 1억 원, 공장 1억 5천만 원, 재고자산은 5천만 원까지 가입이 가능하고 가입금액 한도 내에서 실손으로도 보장합니다. 지하소재 재고자산, 5개 간판, 미부착 간판까지 가입이 가능하니 안 하면은 손해겠죠? 어?
이거 당장 가입해야겠네. 이거 어떻게 가입하는 거예요?
네, 7개 민간보험사에 연락하시거나 제3자가 개인부담 보험료를 기부해서 무료로도 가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상가와 공장, 재고자산, 간판 전부 가입과 보상이 가능한 풍수해보험 놓치지 마세요. 꽉 잡. 바람이 불어도 해가 뜬다. 풍수해 보험 가입해.
풍수해!
그게 남는 거야.